뭐든 괜찮? 틀어보고. 아무거나 해주진 않지. 말씀하세요. 먹고 사는 게 쉽지가 않아요, 역시.
용감한 크 선생님 별풍선 109개 감사합니다. 유라몬 방문 열고 미친듯이 개짖어라.
엄마한테 싸대기 맞을 것 같아. 나 한다. 이 미친놈아. 이 미친놈들아. 어떡해. 아씨. 거실이 지금 문 열면 바로 거실이거든? 겁나 울렸다. 개 울렸어. 봤어? 개 울렸다고. 이렇게 울렸다고. 아. 근데 진짜 아무도 안 오는 게 더 웃겨. 아. 내가 말했지. 나 원래 이런다니까? 원래 개 짖는 소리도 집에서 잘 내고. 아, 땀났어, 땀났어. 아, 쉽지 않네, 미션.
용감한 크 선생님 별풍선 109개 감사합니다. 용감한 크 선생님 별풍선 109개 감사합니다. 꼴배기 싫으니까 두 번 지적.
월, 월! 이렇게 하라는 거잖아. 맞지?
용감한 크 선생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. 양아치냐?
아, 씨. 아, 미친, 씨. 진짜 쌍또라이야. 얼굴 빨개졌어. 아, 나 얼굴 빨개진 거 보여, 지금? 아, 나 얼굴 빨개졌어, 지금. 아.
여러분, 지금 알아. 엄마는 속으로 아, 저 또라이 같은 게 저 진짜 또. 아, 왜 이렇게 개처럼 짖네 또. 아, 제가 화나면은 집에서 개처럼 짖거든요. 이유라! 나 엄마한테 또 연기해야 되지 그러면. 이유야! 너 뭐 하는 거야? 아, 뭔 소리야. 왜 그래? 뭐 무슨 소리 났어? 이 기집애가? 아, 뭔 소리 났냐고. 나 방송하잖아. 나가. 왜 그래?